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오백육십팔 일차고요. 오늘은 영화 감상 마인드맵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인드맵으로 표현할 수 있는 일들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영화를 감상한 이후에 기록을 남기려고 합니다. 다양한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영화의 줄거리 위주로 기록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고요. 주제를 중심으로 나열하는 방법, 시간의 흐름에 따라 제시하는 방법도 가능합니다. 주인공 중심으로 마인드맵을 그려볼 수도 있죠. 마인드맵으로는 어떻게 표현한 것이 좋을까요? 먼저 주제 중심에 대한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인드맵의 기본적인 구성입니다. 영화의 주제를 중앙에 기록해 봅니다. 중심에서 여러 가지 부가지를 구성해 봅니다. 영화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찾아서 키워드로 설정을 하고요. 주제를 제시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확인할 필요도 있습니다. 영화를 감상하면서 느낀 점은 무엇인지도 함께 생각해 봅니다. 각 내용에 관하여 더 깊이 생각해 보고 인상 깊은 순간을 기록해 보는 것도 좋겠네요. 다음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영화의 제목을 중심에 기록을 하고요. 이번에는 영화의 시작, 중간, 결말을 중심으로 기록을 해봅니다. 영화가 어떠한 구성으로 만들어졌는지 기록해보는 건데요. 부가지에는 시작, 중간, 끝을 중심으로 나누어서 시간축을 만들어 봅니다. 각 구간에 해당하는 주요 사건이나 전개를 넣어보고요. 각 사건에 대해 자신이 느낀 감정이나 반응을 추가하면서 마인드맵을 완성해 봅니다. 마지막으로 주인공 중심으로 구성하는 방법 말씀드릴게요. 마인드맵을 주인공 중심으로 기록해 봅니다. 주인공과 주변 인물들을 관찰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등장인물의 성격이나 관계를 마인드맵으로 표현해 보세요. 영화의 진행이나 다른 시각에서 내용을 파악할 수도 있거든요. 인물들의 생각의 변화나 성장을 알아볼 수도 있고요. 영화를 감상하면서 변화하는 자신의 생각을 파악할 수도 있습니다. 다양한 생각을 하게 되면서 영화의 다른 매력을 느낄 수도 있죠. 영화 감상, 독서 등의 활동이 공통점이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 내용을 잊게 된다는 거죠. 영화를 감상하고 마인드맵으로 만들어 보세요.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기록할 수 있습니다. 생동감 있는 기록이 가능하니까요. 자신의 생각을 시각화하는 과정에서 더 오랜 시간 기억할 수도 있습니다. 영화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나 주제도 다양한 시각에서 생각해 볼 수 있으니까요.
네, 오늘은 영화 감상 마인드맵 그리는 방법에 대한 말씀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